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근시나 난시 여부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바로 간단한 이미지 테스트를 진행하는 건데요. 근시와 난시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사진에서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 만약 일, 이, 사, 공이 보인다면 안녕하세요. 눈에힘안과 근시센터의 백진학 근시센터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근시와 난시인데요. 이 두 가지 시력 문제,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지만 그 차이를 잘 모르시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근시와 난시의 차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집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시력 문제인 근시와 난시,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시는 가까운 물체는 잘 보이지만 먼 물체는 흐리게 보이는 증상인데요. 이는 눈이 앞뒤로 좀 길어지거나 각막이 너무 굴곡져서 빛이 망막 앞에 초점을 맞추는 현상 때문에 발생합니다. 쉽게 말해 눈이 조금 더 가까운 상태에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근시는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력이 떨어진다는 특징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난시는 무엇일까요? 난시는 모든 거리에 걸쳐 사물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왜곡되어 보이는 증상입니다. 마치 사물이 번져 보이거나 이중으로 보일 수 있죠. 일반적으로 각막의 굴절 정도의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상적인 각막은 완전한 구 형태를 띄어서 빛이 한 점에 모이게 되지만, 난시가 있는 각막은 이 럭비공처럼 한쪽 방향으로 휘어져 있기 때문에 빛이 여러 방향으로 분산되고 정확한 초점을 맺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각막 형태의 불균형이 시야의 흐릿함과 왜곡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근시나 난시 여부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바로 간단한 이미지 테스트를 진행하는 건데요. 엠아이티의 닥터 오드리 올리바가 만든 이 테스트는 에스엔에스에서 유행을 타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첫 번째 테스트는 근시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진을 볼 때 어떤 인물이 보이시나요? 아인슈타인의 얼굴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마릴린 먼로의 얼굴이 보이시나요? 근시가 아니신 분들은 아인슈타인의 얼굴로 인식을 하고, 근시인 분들은 마릴린 먼로의 얼굴로 인식을 합니다. 실제로 근시 때문에 안경을 쓰신 분들은 안경을 쓸 때는 아인슈타인의 얼굴이, 안경을 벗으면 마릴린 먼로의 사진이 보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는 난시 테스트입니다. 사진에 나와 있는 방사선 시표를 한쪽 눈을 가린 채 응시하면 되는데요. 진하고 뚜렷하게 보이는 선이 존재한다면 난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테스트는 근시와 난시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사진에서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 만약 일, 이, 사, 공이 보인다면 근시나 난시가 없는 건강한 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삼, 이, 사, 공이면 난시가, 일, 이, 사, 육이 보인다면 근시일 확률이 커지는데요. 삼, 이, 사, 육이 보인다면 난시와 근시를 함께 가지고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테스트의 경우 간단하게 진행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으로 정확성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만약 일상생활 도중 불편함을 겪으시는 경우 이런 테스트의 결과와 상관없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여 정밀한 기기로 검진을 받으신 후에 올바른 치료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아청소년 근시는 한번 시작하면 안구 성장이 진행되는 성장기 내내 나빠지는 진행성 만성 질환이므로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질환인데요. 하지만 현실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미국 의사협회 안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대한민국 소아청소년의 무려 칠십구 퍼센트가 근시인 것으로 조사될 정도죠. 아마 스마트폰, 피씨 등 디지털 기기를 자주 접하고 높은 교육열로 학업 시작 연령대가 낮아진 점 등이 영향을 주는 것으로 추측되죠. 그리고 어린이 난시 문제도 근시 못지않은 것으로 조사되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보건의료 데이터 분석 통계에 따르면 어린이 난시 진료수는 십만 칠천백팔십이 명으로 어린이 근시 진료수인 십오만 육천백삼십이 명과 비교한다면 난시 또한 근시 못지않게 신경 써야 될 요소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저 데이터가 옛날 건데 최근 데이터가 없더라고요.
네, 아니 뭐 더한 좋지. <laughs> 어린 자녀들의 근시와 난시 진행을 예방하기 위한 좋은 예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드림렌즈인데요. 드림렌즈는 근시와 난시를 교정할 수 있는 특수 콘택트 렌즈로 자는 동안 착용하면 각막의 모양을 변화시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안경 없이도 교정된 시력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근시와 난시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각막 모양 변형임을 고려한다면 정말 좋은 예방법이 아닐 수 없는데요. 다만 근시와 난시가 매우 심한 경우에는 각막이 상당히 불규칙해서 드림렌즈로 교정이 어려울 수 있기에 충분한 상담을 거친 후 치료를 진행하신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드림렌즈는 일반적으로 육 세 정도부터 착용이 가능하며 근시나 난시가 진행 중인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특히 권장됩니다. 딱 이 시기부터 눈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고 근시와 난시가 악화되기 때문에 이를 늦추는데 매우 효과적이죠. 드림렌즈의 경우 최고의 효과를 보려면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으로 착용하셔야 근시와 난시가 진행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저학년의 경우 스스로 관리가 좀 어려울 수 있어서 보호자분들이 잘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근시와 난시의 차이, 간단한 자기 진단 방법, 그리고 드림렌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가 진단법을 맹신하기보다는 근시나 난시가 의심되면 빠르게 검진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울러 드림렌즈는 소아 청소년들에게는 수술 없이 근시를 교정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기에 만약 자녀에게 드림렌즈 착용을 생각하고 있으시다면 안과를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안과 백선생 백진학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